올해 들어 우리나라의 무역 규모가 지난달 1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11월에 무역 규모가 1조 달러를 넘어선 것은 올해가 처음으로 역대 최단기 돌파 기록을 수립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달 28일 오후 1시 7분에 수출 5,202억 달러, 수입 4,798억 달러를 달성함으로써 무역 규모가 1조 달러를 넘었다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2011년 세계에서 아홉 번째로 연간 무역 규모 1조 달러를 달성한 후 올해까지 4년 연속 1조 달러 선을 넘어섰습니다. 무역 규모 1조 달러를 조기 달성한 것은 주요 경제권과 잇따라 자유무역협정을 맺으면서 경제 영토를 넓혀간 성과로 풀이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올해 수출이 5,750억 달러, 수입은 5,300억 달러로 작년보다 각각 2.8% 늘어나면서 사상 최대 무역 규모와 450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유럽과 중국 등 주요 수출 시장의 경기 부진에다 엔저 등 우리 경제를 둘러싼 여건이 악화하고 있어 낙관만 할 수 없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주요 수출 시장의 경기가 부진한 데다 엔저로 수출 가격 경쟁력이 위협받고 있고 주력 수출 품목인 스마트폰 등 무선통신기기와 자동차 등의 수출이 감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